이게 확실히 그 술 취한 워크사이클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. 그죠? 그래서 음, 이 body mechanism에 대해서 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술 취했다라는 거는 이제 혈중 알코올 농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몸이 제 기능을 못한다라는 얘기잖아요. 무게중심을 잘 못 잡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그 요소인 것 같아요. 이 스타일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. 그 무게중심을 잘 못 잡는다라는 소리는 넘어질 게, 어, 넘어질 뻔하는 그런 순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힘이 풀어져가지고 몸이 느슨해져가지고 무게중심이 무너지는 순간까지 가다가 안 넘어지려고 순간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몸이 긴장을 해서 근육이 수축을 해가지고 다시 무게중심을 잡는 그 연속이라고 보면 돼요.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느리고 빠름의 연속이라는 소리인 거죠. 그럼 언제가 느리고 언제가 빠른 건지를 잘 이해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게 느림인 거죠. 이게 이제 긴장이 풀려가지고 근육이 풀려가지고 무게중심이 무너져 가다가 여기서 이 이상 가면은 이제 넘어지는 거예요. 이 이상 가면. 그러니까 이때 정신 차려야 돼요. 이때 정신 차리고 근육이 수축을 해가지고 오씨 깜짝이야 하고 이게 빨리 갈 거란 말이에요. 빨리. 그러면 이 빨리 가고 이 무게중심이 더 이상 못 가게 하기 위해서 이 팔이 들리는 거예요. 이 무게중심 다시 잡으려고. 그럼 얘는 빨라야 될 거예요. 얘가 올라갈 때는. 왜냐면 여기서 오씨 깜짝이야 이, 이런 식으로 반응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 연속이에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어 빨리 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시 느려지고 그러다가 오씨 깜짝이야 느리고 이런 연속이 계속 이루어져야 되고 그게 루트, 척추, 그 다음에 어, 무게중심 잡으려고 반응하는 팔로서 타이밍들이 자연스럽게 표현이 돼야 돼요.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느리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동선이 아무리 이뻐도 그, 그런 body mechanism을 먼저 잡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팔의 움직임이 뭔지 이해를 하셔야 돼요. 그냥 새처럼 날아가는 게 아니에요. 이 무게중심이 무너지는 것 때문에 루트가 반응하고 그 다음에 척추, 그 다음에 너무 늦었으니까 팔까지인 거지 같이 움직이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더 그 레퍼런스를 분석을 통해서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건지 그걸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적용을 해주세요. 그냥 이 피드백 보고 그러면 뭐 루트 먼저 척추 그 다음에 팔 그냥 이 순서대로 가면 되겠네. 그렇게 하면 또 이상하게 나올 거예요. 그러니까 분석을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. 그리고 그 레퍼런스가 만약에 적합하지 않으면 새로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근본적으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적용을 해야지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.